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상큼유자쌤입니다. 어, 인스타 디엠으로 저에게 수험 상담을 요청하신 수험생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동영상 답변 한번 드려볼게요. 잠시 요거 한번 화면 좀, 좀 키워볼게요. 자, 한번 읽어볼게요. 유자쌤 안녕하세요. 상담드려요. 제가 영어 시간을 하루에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쓰는데 시간을 줄여야 할지 아니면 계속 유지할지 걱정이네요. 지금 영어를 하루에 세 시간 반 정도 투자하고 있는데 시간을 줄여야 할지 아니면 유지를 해야 할지 고민이시네요. 이십 년도, 이십일 년도 영어 기출을 풀었을 때 점수는 팔십 점, 구십오 점, 시간은 대략 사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. 근데 실제 시험은 영어는 저는 생각했을 때 한 삼십 분 잡고 풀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오래 잡는 이유가 단어를 외우려고 하면 영어의 시간을 단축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. 토익은 최고 팔백십오 점까지 받아봤는데 생각보다 걱정이 많네요. 토익이랑은 유형이 달라서 그런지 감도 없고 토익하고는 아예 다르죠, 시험이. 다른 과목에 시간을 더 쏟고 싶은데 모르는 단어도 너무 많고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지금 영어 공부는 이동기 기출 풀면서 단어를 외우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수험생분께서 이제 질문 주신 게 영어를 하루에 세 시간 반 정도 공부를 하고 있는데 다른 과목도 공부를 해야 한다. 그러면 영어를 줄여도 되는지 여쭤보셨습니다. 어, 우선 저는 생각했을 때 영어 점수가 팔십 점 그리고 구십오 점이 나온다고 했잖아요. 이 차이는 뭘까요? 팔십 점이 나왔을 때는 내가 공부를 열심히 했고 구십오 점이 나왔을 때는 공부를 열심히 해서 구십오 점이 나온 걸까요? 어, 저는 영어 강사로서는 이렇게 생각해요. 우리 수험생들이 뭐 공무원 영어를 준비하든 소방 영어를 준비하든, 어, 자신이 영어에서 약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. 어휘에서 아직 자주 빈출로 나온 어휘가 암기가 될 수, 암기가 안 됐을 수도 있고, 문법에서는 내가 아직 포인트 중에서 암기가 안 된 포인트도 있고 약한 포인트도 있을 거고, 그리고 문법에서 내가 어디가 약한지 또 모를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독해를 풀 때 내가 특별히 취약한 아마 분야도 있을 거고 유형도 있을 거고, 또 독해를 하다 보면은 내가 못 읽는 문장 구조도 있겠죠. 저는 생각했을 때, 강사로서 생각했을 때는 만약에 시험장 갔을 때 본인이 풀 수 있는 범위에서 나오고 본인이 읽을 수 있는 범위에서 나온다면 영어는 점수가 잘 나올 것 같습니다.
근데 문제는 내가 시험장에 갔을 때 내가 평상시에 놓친 부분, 내가 약한 부분, 그리고 내가 못 읽는 문장이 나오면은 영어 점수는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즉, 이 부분은 수험생들이 내가 공부를 열심히 했다고 해서 영어 점수가 잘 나오고 열심히 안 했다고 영어 점수가 잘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중요한 거는 약점 파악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영어 공부 시간을 줄여도 되는지 관해서 물어봤잖아요. 만약에 본인이 남은 기간 동안에 약점을 집중적으로 파악해가지고 보완할 수 있다면 영어 공부 시간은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만약에 본인이 내가 어떤 부분이 어떤 파트가 약한지를 모르고 공부를 한다고 하면 영어 공부 시간을 늘려도 그 약점이 보완이 안 되면은 시험장 갔을 때 그 약점 부분이 많이 나온다면 충분히 영어 점수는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남은 기간 동안에는 영어 공부 시간을 얼마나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하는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. 영어 강사로서는요. 남은 기간 동안에 정해져 있는 시간 안에서 내가 얼마나 많은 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본인이 만약에 내가 지금 약점을 계속 체크하고 있고 보완하고 있다. 그리고 다른 과목이 급하다. 그러면 영어 공부 시간을 줄이면서 약점을 보완하시면 되고, 내가 지금 영어 공부 시간을 투자하고 있지만 내 약점이 아직 파악이 안 된다. 그러면 저는 시간은 약간 좀, 어, 유지를 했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영어 공부 시간을 줄여도 되는, 되는 수험생분들은 영어 점수가 잘 나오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본인 약점이 어느 정도 체크가 되었기 때문에 줄이셔도 되지만 본인 약점이 잘 파악이 안 되었다. 그러면 당분간은 약간 유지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른 과목도 지금 급한 거잖아요. 그럼 제일 좋은 방법은 이렇게 하세요. 일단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우선순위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각 과목별로 내가 지금 좀 그래도 안정적인 과목도 있을 수 있고 내가 지금 급한 과목이 있잖아요. 그럼 일단은 급한 과목 위주로 시간을 많이, 어, 배분하는 거는 뭐 중요하겠죠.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만약에 그 배분하는 시간이 제대로 잘 안 된다. 그러면 일단은 골고루 공부를 해주세요. 대신에 내가 약한 부분은 주말에 그 과목을 좀 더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지금 약한 과목이 뭐 행정법과 행정학이에요. 국어랑 한국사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해독도 되어 있고 저도 잘 나온다. 그러면 행정법과 행정학을 더 많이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. 그 말은 국어랑 한국사를 하는 날에 행정법과 행정학을 좀 더 넣는 방법도 있을 거고, 아니면 평일날은 일단 정해놓은 대로 공부를 하시되 일요일날 시간이 약간 비워놓고 약한 행정법과 행정학을 넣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.
근데 저는 생각했을 때 국어를, 국어가 아니라 지금 영어 과목이 점수가 잘 나온다면 뭐 시간을 줄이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약점 파악이 안 된다고 하면은 영어는 그래도 세 시간 반 정도는 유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영어 싸움이에요. 왜냐면 국어랑 영어 같은 과목은 언어 과목이고 지문도 길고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. 그런데 이 과목은 어, 출제자가 어렵게 내 생각으로 내고자 하면은 충분히 어렵게 낼 수도 있고 변수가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영어 점수가 좀 잘 나온다고 하면은 영어 공부 시간을 줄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, 그게 아니라고 하면 유지를 하시고 다른 과목 부족한 부분은 주말에 그 과목을 조금 더 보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결론, 그럼 결론을 정리하자면 저는 생각했을 때 이거는 단순하게 시간을 유지하냐 줄이냐의 싸움보다는 남아있는 기간 동안에 내가 지금 영어의 문제점을 체크를 했는지, 체크를 했다면 그 부분을 보완할 수 있으면 줄이셔도 상관은 없지만, 그게 아니라면 유지를 하셔가지고 그 약점을 체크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질문은 보통 수험생들이 선생님 영어 공부를 할 때 영어를 양치기로 공부한 게 좋은가요? 아니면 좀 적은 지문 풀더라도 그 지문을 분석해가지고 나의 약점을 체크하는 게 중요한가요? 저는 후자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아무리 양치기로 많이 한다 하더라도 내 약점이 보완되지 않는다면 공부해도 점수는 잘 안 오릅니다. 거꾸로 비록 푸는 수는 적더라도 풀고 나서 그 지문을 분석하고 답의 근거를 찾고 오답은 왜 오답이고, 우리가 어떤 문제를 풀었을 때 그 문제를 분석하는 이유는 내가 약점을 체크하고 또 시험장에 갔을 때 그 지문이 아니라 다른 지문이 새로운 지문이 나온다 하더라도 내가 분석했던 걸 방법으로 각 유형별로 접근하는 방법을 알고 그리고 스킬과 포인트를 안다면 그 부분은 시험장 갔을 때 도움이 된다는 거죠. 하지만 이런 분석 없이 단순하게 방향 없이 양치기로 한다고 하면 뭐가 문제냐면, 분명히 공부한 건 많은데 그게 시험장 갔을 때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생각했을 때는 시간의 문제라기보다는 내 약점이 체크하고 보완이 되는지 안 되는지, 만약 그게 안 된다고 하면은 일단 시간을 유지는 하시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영어 점수는 올라요. 이걸 잘 모르시는 수험생들이 무턱대고 영어 점수가 안 나오니까 양치기로 해결하려고 합니다. 그러면 문제 푸는 수는 많은데 정작 실력은 안 오른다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점을 한번 참고해 보시고 접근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